동지.
아 이거 아씨 이거 한번 울, 울리고 싶은데 아 <laughs> 근데 내가 자폭할까봐 못하겠네.
님 경찰 맞잖아요.
아씨.
주연 옆에서 직살나게 개고생만 한 조연이 보다 벅시 고독한 게 가슴이
근데 다들 통화 한 번씩 했는데 친한 사람들이랑. 린준씨.
어 이거 이 이 이 톤은?
<laughs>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물어본 거잖아요.
어 근데 이 톤은 그 스텝 톤인데?
아니 <laughs> 아니 뭔 스텝이에요.
조심해 주세요.
아니 말투가 린준 씨가 아니라서 뭔가 어색해요.
예?
아, 뭔가 어색해요.
아 끝났는데 어떡해요?
아니 끝났 끝났죠. <laughs> 아, 하지 마라 진짜. 아니 제가 너무 외로워 보이시길래 전화 걸었어요.
아 근데 뭐 어쩔 수 없죠.
하면 서운해할.
저는 동기가 없어서.
어, 아 근데 진짜 린준 씨 말투로 돌아와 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
예?
아니 뭔가 뭔가 모르겠어요. 그냥 아 죄송해요. 그냥 <laughs> 뭔가 이상 아니에요.
어, 슬슬 짜증날라 그러는데?
뭔가 이상해요. 뭔가 뭐라 해야 되지? 약, 약간 어, 어색하달까? 원래 린 <laughs> 죄송해요.
어떻게 이렇게나 무례할 수 있지?
아니 린준 씨로 봤잖아요. 그래가지고 진짜 끝났구나 싶은 게 느껴져서요.
네가 먼저 꼬셨잖아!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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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언제 먼저 꼬셨어요? 택시 타니까 당신이었구만.
네가 먼저 꼬셨잖아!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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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오해입니다. 그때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근데
뭐 힘들어, 네가 먼저 그랬잖아!
아니 제가 그때가 이틀 차였나 그랬잖아요.
딱 이틀 차였죠.
네, 그래서 너무 힘들었거든요. 그때 막 사건이 좀 많이 터졌어가지고 이리저리 불려다니고 하느라 너무 힘들었거든요. 퇴근하면은 차 못 타잖아요.
그죠.
그랬는데 택시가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택시를 딱 멈추려고 했는데 린준 씨였어 그게.
근데 진짜 우연이긴 했어, 그죠?
네 맞아요. 우연이었어가지고 더 전에 마주치긴 했는데 와 이 사람 진짜 웃긴다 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다시 와가지고 냉큼 탔단 말이에요.
혹
그때는 정신이 없었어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아 이쁜 곳으로 데려다주세요 이랬는데 그게 린민 택시였어요.
그 전에 짭새 그거 기억해요?
네, 전 기억하죠.
전 그게 치카님이라는 거를 최근에 알았음. 경찰 일로만 인지를 하고 있다가 어? 이게 치카님이었네? 이걸 최근에 딱 알았어.
아 진짜요? 전 처음부터 알고 있긴 했어요. 근데 왜요?
그래서 기분 좀 이상했음. 어 이게 약간 이렇게 이어졌네?
아 <laughs> 아 그건 좀 신기하긴 해요. 그래 가지고 그때 이제 막 가 가지고 막 "뭐라고요?" 이랬는데 가는데 짭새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따라갔죠. 웃겨 갖고. 따라가니까 "아 오마니 잘 지내십니까?" 이러면서 막 얘기하는데 아니 너무 골 때린 거야. 그래 가지고 '아 이 사람 뭐지? 좀 되게 웃기네.' 그랬었거든요.
그쵸. 웃긴 사람은 주변에 광대로 둬야죠.
광대가 아니었어요, 양치카한테는.
하... 그만한 광대가 없지 또.
<laughs> 양치카한텐 광대가 아니었어요.
어.
비타민이었지.
아 근데 그때 딱 보자마자 사연 있는 여자 같았음.
그랬는데 음. <laughs>
뭔 느낌인지 아는데?
아니 제가 그 정도였나? 아닌데. 저 그냥 말씀드린 건데 그냥 막 그냥 말씀드린 거예요 그때. 아 근데 눅눅하긴 했다 생각해 보니까.
사실 말이 안 돼. 예쁜 곳으로 데려다 주세요? 말이 안 돼. 네가 먼저 꼬신 게 맞아!
<laughs> 아니 근데 제가 다른 데를 안 다녔어요. 진짜 일만 했거든요. 일 일차 이틀차 진짜 다 일만 하고 어딜 가본 데도 없어요. 그래 가지고 근데 나는 이쁜 데가 어딘지도 몰라. 그래 가지고 택시기사니까 잘 알지 않을까 싶어 갖고 "아 저 이쁜 곳으로 풍경이 좀 이쁜 곳으로 데려다 주세요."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건데 이게 제가 꼬신 죄송합니다.
잘 됐지 뭐.
아 그쵸. 아니요.
얘넨 왜 서로
잘 되지 않았는데요.
그러니까.
도끼야 이상한 웃음보리.
황린준 죽었잖아요.
황린준 죽었죠. 그것도 가장 가장 슬픈 자살을 해버렸죠.
음. 아니 그때 아니 시체 보는데 갑자기 막 이상한 거예요 기분이. '아 진짜 완인가 보다.' 이러고 막 울면서 이제 신분증이랑 그런 거 주셨잖아요.
그쵸.
진짜 신분증이랑 그거 받았을 때는 진짜 약간 살짝 뭐랄까 기분이 묘하더라고요.
저는 그 돌려줄게요 하고 전화했을 때 그때 진짜 그거 좀 느꼈음.
공항에서 양치칸 끼요 크크.
어? 어 나 존나 잘못했나? 어? 어? 이거 존나 무서운데?
<laughs>
그때 톤이 진짜 개무서웠다니까?
그래서 어떻게 얘기했죠 그때?
그때 줄 거 있어요.
<laughs>
어디세요? 저 경찰서 뒤에 있습니다. 갈게요.
<laughs> 아 그때는 이제 약간 양치카 입장에서는 뭐 투닥투닥 잘 지냈는데 신분증 가지고 있으면 미련 남을 것 같아 가지고 "오세요. 드릴게요." 이러고 얘기한 거죠.
근데 그럴만했지. 근데 그때 진짜 좀 무서웠어. 어? 어떡하지? 어?
아니 그러면은 린준 씨는 아니 아니 너무 <laughs>
아, 저 린준 맞죠? 린준이라고 하셔도 돼요.
아 진짜요? 린준 씨는 그러면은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?
예. 방금 그거 개무서웠던 거하고 치카님은 못 들은 제 입장에서만 알 수 있는 상황이 있음.
어 뭐요?
수미상관 딱 하고 저를 경찰서 앞에서 내려줬거든요.
양두.
네.
그 내려주고 앞으로 샥 가는데 살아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말입니다 하고 이제 탁.
아니 근데 살아있었어도 뭐 투닥투닥대지 않았을까요?
뭐 그랬겠죠. 근데 그게 더 좋았겠죠.
맞아요. 그게 더 좋았을 것 같아요, 저도.
그쵸?
저는 그냥 좀 많이 챙겨주셔 가지고.
제가요?
네.
아닌데요?
맞는데요.
전 누굴 챙길 깜냥이 안 되는데요?
아닌데요. 제가 그렇게 느꼈는데요.
아닌데요?
맞는데요.
아, 알 낳으러 가요?
<laughs> 아, 안 된다고요. 이거 <laughs> 헤비 빠져서 안 된다고요 이거. <laughs> 미쳤나봐 이 사람. 저는 이제 기빨리면 혼자 다니고 막 그랬는데 자주 챙겨주시고 말도 걸어주시고 재미있게 만들어주시고 그래가지고 그냥 웃겼어요. 그게 재미있었어요.
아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게 챙겨줬다 챙겨줬다 하는데 전 그냥 제가 재밌다고 생각하는 거 한 거지 그런 사람이 아니어서 제가 오해입니다. 저 그렇게 좋은 사람 아니에요. 저 인간 쓰레기예요 사실.
아니에요, 인간 쓰레기.
쓰레기죠. 세 명 꼬셨는데.
그건 맞긴 해. 그래도 어쨌든 뭐 쓰레기는 맞긴 하네. 그 생각해보니까. 어.
셋 다 좋은데 어떡해! <laughs> 셋 다 좋은데 어떡하냐고!
<laughs> 그럼 결혼 세 번 하시지 그러셨어요, 누구처럼. <laughs>
그러게요. 아, 그 각을 봤어야 됐는데.
정말 감사했어요.
저도 감사했습니다.
즐거워.
다음에 또 볼 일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뵙게 되면 웃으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유, 웃으면서 봐야죠. 저도 재밌었습니다. 고마워요. 어. <laughs> 알았어요. 빨리 가요 이제. 가요, 가십시오 이제. 가, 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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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세요.
진짜 근데 진짜 고마웠어요. 진짜로. 배웠다 배웠다 하는데 제가 배운 게 훨씬 많고.
아, 저 진짜 병 느꼈다니까요. 그게 무슨 소리예요. 네. 예, 가세요. 지금 가세요. 그냥 가세요. 그냥 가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
갈게요. 그러면 욕, 욕 보세요.
네, 가세요. 네. 아, 나 미치겠다 진짜.